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오늘 마감 시황 살펴볼게요. 오늘의 증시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하면서 끝났고요. 오늘은 코스피보다 코스닥의 상승세가 뚜렷했습니다. 네, 3%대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 이유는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양매수가 들어가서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오늘 전체적으로 상승한 종목이 더 많았고요. 그러면 상한가 먼저 살펴볼게요. 한일네트웍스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비슷한 회사 유베이스에게 인수되면서 상한가를 갔는데요. 콜센터 회사라고 하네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점상을 했습니다. 이스트 아시아홀딩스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며칠 전에 다뤘었죠. 2연상을 했던 종목이었는데 어느 정도 빠졌다가 오늘 다시 상한가를 갔네요. 같은 이유입니다. 지분 인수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로보로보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삼성과 LG가 로봇 사업 진출 소식에 강세였어요. 최근에 로봇 섹터가 움직일 때마다 뉴스는 삼성과 LG가 로봇 산업 진출, 이 이슈인 것 같아요. 앞으로 미래 산업에선 빠질 수 없는 거라 앞으로도 계속 이슈가 생길 것 같네요. 신풍제약 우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신풍제약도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신풍제약 하면 피라맥스잖아요. 필리핀에서 임상 유효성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하한가 종목도 있어요. 다이나믹 디자인. 하한가를 간 이유는 결손금 보존을 위해서 무상감자를 결정했어요. 무상감자를 결정하면서 재무제표를 이제 좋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행동인데, 동전주인데 하한가 가니까 좀 마음이 아프네요. 오늘 주로 올랐던 섹터는 친환경 테마 섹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풍력인데요. CS 베어링은 CS 윈드의 자회사입니다. 24.27% 상승했고요. CS 윈드는 15.19% 상승했습니다. 친환경 섹터가 요즘 유가 상승과 천연가스 상승으로 인해서 대체되는 섹터가 지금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태양광도 좋았습니다. 아까 보셨던 로보로보 상한가 섹터인데요. 마찬가지로 로봇 섹터가 다 좋았어요. 로보티즈 15.07%, 유진로봇 11.59% 상승했습니다. PCB 업체도 좋았습니다. 반도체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자동차, 여러 AI에 많이 들어가서 PCB 업체도 요즘 상승세가 좋아요. 대덕전자는 9.15% 상승, 심텍은 7.98% 상승했습니다.
막판에 올랐어요. 치료제 섹터인데요. 일동제약도 상한가 가는 듯 했는데 26.35% 상승, 신풍제약은 19.3% 상승했습니다. 코로나가 막바지에 접어드는데 치료제는 아직도 움직이고 있네요. 네, 지금부터는 뉴스를 살펴볼게요. 우크라이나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는 국가 총동원령 18세부터 60세 남성을 출국 금지시켰어요. 그러니까 모두 싸우자는 거죠. 여성과 아이, 할머니에게도 총을 준다고 하니까 우크라이나는 국방을 지키기 위해서 총력을 펼치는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러시아가 체르노빌 원전을 점령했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위험하죠. 전에 사건 사고가 터졌던 곳이기 때문에도 더 위험한 것 같아요. 항공우주도 뉴스가 있었는데요. 누리호가 6월 15일 날 2차 발사를 시도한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7년 후에 2029년에 지구에 접근하는 소행성에 대한 탐사선도 띄운다고 하네요. 우리나라도 본격적으로 우주산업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스톤브릿지 벤처스가 상장했죠. 오늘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공모가는 8,000원이었는데요. 시가도 공모가를 하회했고요. 7,200원으로 시초가가 결정됐고요. 오늘 반등 다음 반등 없이 끝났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주요 일정 설명드릴게요. 1월 관광 통계가 있고요. 풍월정밀이 신규 상장 예정입니다. 모아데이터 공모 청약도 있고요. 한화가 실적 발표합니다. 미국에서는 2월 시카고 PMI 발표하고요. 그리고 1월 상품 수지도 발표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MWC 2022 개최인데요. 우리나라 과기부랑 우리나라 여러 기업들이 대거 진출할 거예요. 모바일에 관련된 과학 기술에 대한 발표 개최이기 때문에 여기서 좋은 소식 있는 기업들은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대한 수혜주들만 움직여서 재미가 없는 장이었는데요. 그래도 오늘은 그 전쟁에 대한 이슈가 조금 사그라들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올라가는 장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안심해도 된다 이런 생각은 아닙니다. 언제든지 전쟁에 대한 리스크는 계속 나올 수 있고 현재 미국 나스닥이 1% 정도 하락하고 있거든요. 이처럼 오늘 저녁에 미국장이 좋지 않으면 다음 주 월요일은 또 우리나라 장도 안 좋을 수 있고요. 또 주말 사이에 벌어지는 이슈로 인해서 좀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오늘 올라가는 장에 매수 못했다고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혹시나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빠질 때 그래도 조금 조금씩 매수할 수 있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